달린 거.
먹자 먹자 먹자. 여기자 먹.
내가 전화로 네 얘기 한참 했어.
진짜요? 뭐라고 하셨는데요?
너 또 보고 싶대. 보고 싶으니까 핑계 좀 만들어달래. 최명희 특집 기사 만들어달라고.
그래요?
어, 그래 그래 그래.
<laughs> 우리, 우리 해요. 특집 기사 그거. 내가 아는 애가 하나 있는데요. 걔는 좀 다른 세상에 사는 애 같거든요. 사실 좀 남들하고는 다른 세상에서 살아오긴 했어요.
제가 구십이 년도에 그 서도대교에서 도료 도포를 했거든요. 그 다리 알죠? 아, 그거 개통도 하기 전에 무너졌잖아요. 그때 우리들 사이에 말들이 좀 있었지. 아니, 하루아침에 도포제를 싹 바꿔서 칠해가지고 그랬거든요.
당시 대교 건설을 맡았던 건설회사는 어떻게 됐죠?
아, 어떻게 됐냐? 망하기 직전이 돼서 딴 데로 넘어갔지. 가봐도 되죠?
네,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.
아,
졸려? 그런 애가 우리 세상에 와서 남들처럼 살겠다는 거예요. 옆에서 보면 좀 웃겨요. 딱하기도 하고. 네. 가자! 영등포!
아, 나 영등포. 아, 여기 얼마나 먼데 영등포까지 언제 가?
그 어르신이라는 분을 제 눈으로 직접 봤다니까요. 칠 년 전에 제가 국회의원 보좌관이었다고요. 입법에 올리라는 거 우리 의원님이 반대했단 말입니다.
그 외에 고양이과 맹수들이 그러잖아요. 사냥 나갈 일 없으면 계속 자는 거. 딱 그거예요. <laughs> 월급 주기 엄청 아깝죠.
박봉수 씨.
예.
월급 입금됐을 겁니다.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.
아, 예. 월급. 아, 아줌마, 얼마야 내 월급?
이거저거 떼고 구십만 원이 좀 넘네.
아니, 내가 거의 한 달 동안을 일했는데?
휴가 간답시고 빼먹은 날도 많잖아.
하... 한 달이면 구십만 원. 아, 저기 아줌마, 아무래도 내가 좀 알바를 좀 할까? 그러니까 간단한 일거리가 있으면 내가...
너 일단 그 이어셋 반납하고.
아, 왜?
너 그만뒀잖아. 그만둔 놈이 회사 비품 갖고 있으면 안 되지.
에이, 아줌마, 우리 사이에 그런 게 어딨어.
저거 봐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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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!
아우.
너 똑바로 안 할래?
이 아줌마 아무튼 승질머리 하고는.